천혜에 다도해 2,200여 개의 섬에는 남도인의 숨결이 녹아 있습니다. 푸른 바다와 초록빛 생태장원, 느릿느릿 구름도 쉬어가는 여유로움, 정겨움이 묻어나는 소박한 삶까지. 전남의 섬에서만 만날 수 있는 풍광, 전남의 섬에서만 맛볼 수 있는 밥상. 전남의 섬에서만 들을 수 있는 이야기는 가고 싶은 섬에서만 만날 수 있는 남도만의 선물입니다. 전라남도 섬투어 캠페인. 그 섬에 가고 싶다. 수출과 관광, 투자 유치 등 급증하는 중국 현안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전라남도가 전담 팀을 구성했습니다. 전라남도가 164개 농수특산물을 도지사 품질인증 품목으로 지정했습니다. 2015년 제 1회 전남 생태환경 디지털 사진 공모전 입상작이 선정됐습니다. 재난대응 안전 한국훈련에서 전라남도가 전국 최우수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전남 강진에서는 온정 넘치는 복지행정으로. 노인천국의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도정의 발견에서는 본격적인 피서처를 앞두고 전남의 해수욕장 운영 방안 알아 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생명의 땅 전남도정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수출과 관광, 투자 유치 등 급증하는 중국 현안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특별 전담팀을 구성했습니다 대중국 현안과제대응특별전담팀은 전라남도 전무부지사를 단장으로 코트라와 관광공사, 무역협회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전담팀은 무한국제공항의 중국 노선을 확대해 중국 관광객을 더 많이 유치할 수 있는 방안과 수산양식기술 공동협력 등에 관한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전라남도는 앞으로 중국업무총괄부서를 신설해 중국지향의 지역발전전략종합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55개 업체 164개 농수 특산물을 도지사 품질 인증 품목으로 지정했습니다. 도는 65개 업체에서 제출한 204개 제품을 대상으로 안전성과 소비자 인지도, 생산 여건 등 종합 심의를 거쳐 164개 품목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제품은 2018년까지 3년간 전라남도지사 품질 인증 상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선정된 품목에 대해 사후관리를 철저히 실시해 도지사 품질인증제의 신뢰도를 한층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2015년 제1회 전남생태환경디지털사진 공모전 입상작이 선정됐습니다. 최우수상을 선정하지 않는 이번 공모전은 꽃샘추위 속에서 아름다운 산수유꽃을 피운 자연의 강직함을 기술적으로 묘사한 꽃샘추위와 힘겨루기를 하며 재룡을 피우는 동박스의 모습을 담은 재룡이 우수상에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외에도 생존 본능 등세 점이 장려상을, 깨꼬리 등 열리점이 입선을 차지하는 등 모두 19개 작품이 선정됐습니다. 전라남도는 19점의 입상작을 도청 누리집에 게재하는 등 생태 홍보 자료로 활용하고 광주공항 등 사람 출입이 많은 공공장소를 중심으로 연중 순회 전시할 계획입니다. 제2의 하반기 공모전은 11월 1일부터 추진합니다. 재난대응 안전 한국훈련에서 전라남도가 전국 최우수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세월호 사고와 같은 여객선의 긴급구조 상황을 가정하고 민간군이 협동으로 참여하는 가상훈련과 인터넷을 이용한 재난 라이브 방송 시스템을 도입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국민안전처 출범 이후 처음으로 실시된 이번 종합훈련에는 전국 260여개 지방자치단체와 공공기관 등이 참여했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게 자식 묻지 않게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는 행정이 있습니다. 노인복지천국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훈훈한 이야기가 있는 강진군의 복지행정을 소개합니다. 함께 보시죠. 전남 강진군 강진읍에 사는 김정채 할아버지. 조용하던 집이 모처럼 사람들로 훈훈합니다. 집안 구석구석 청소며 빨래까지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할아버지 집을 찾은 이들은 강진읍 사무소에 근무하는 공무원들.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집안일부터 말벗까지 아들딸처럼 살뜰히 챙깁니다. 문안 방문 외에도 명절과 5월 가정의 달, 10월 경로의 달등 1년에 4번 어르신들의 외로움을 달래주고 불편한 점을 파악하기 위해 하루 밤을 같이 보내는 독고 노인과 하루 체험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탁기도 고장나 있고, 들었는데, 이렇게 이불 빨래도 해주시고, 청소까지 해주니까, 너무도 감사하고 좋습니다. 어려우신 어르신이나 장애인들, 가정에 오래래씩 하다 보니까, 제가 또뭐 나와도 이렇게 기분 좋고요. 하고 나면 또 엄청 뿌듯하고 좋습니다 혼자 산지 올해로 25년째인, 윤호현 할아버지 매주 수요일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강진군의 위탁을 받은 봉사 단체에서 맛있는 반찬을 배달해 주기 때문입니다. 고른 영양 섭취를 위해 다양한 메뉴의 계절 음식이 배달됩니다. 여든을 넘어 혼자 사는 노인들에게는 매년 생일상도 차려줍니다. 지난해 90명의 어르신들이 생일상을 받았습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생일상 차려줘서 안유가 하나고 살고 있었어. 어르신들을 모시고 여행을 함께 떠나는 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한 감성 여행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진군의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1,1560명으로 군 전체 인구의 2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강진군은 올해 전체 예산의 19.7%인 580억 원을 복지 예상으로 책정하고 노인들이 원하는 것을 먼저 살펴. 맞춤형 복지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전체 군 복지 예산 580억 원중 300억 원을 노인 복지 예산으로 투여할 정도로 노인 어르신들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고 온정남치는 맞춤형 복지 행정 시스템으로 감동 복지를 실천하는 강진군이 노인 복지 천국의 꿈을 일고 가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여름철 최고의 피서지하면 해수욕장을 빼놓을 수 없죠. 전남 지역 해수욕장이 지난 주부터 본격적인 손님 맞이에 나섰습니다. 자연의 신비가 살아있는 매력적인 전남 해수욕장의 운영 계획을 차주경 전라남도 해양항만과장에게 듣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해양항만과장 차주경입니다. 내리스 여파와 해경의 근무 방식 변경에 따른 민간 안전요원 확보 문제로 예년보다 다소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 지난 3일 완도명사십리보성율포등 4개소가 올해 처음으로 개장을 했습니다. 10일에는 공남열, 해남송호 등 11개소가 개장을 하고 11일에는 여수 만성리, 방죽포, 원홀통 등돈의 유명 해수장이 차례로 개장해서 본격적인 손님 맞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나머지 해수장도 이번 달 23일까지 개장해서 대부분 8월 말까지 운영을 하고, 특히 완도 명사십리는 9월 6일까지 최장기간 운영할 예정입니다. 올해 총 6억 원을 들여서 사고장, 화장실, 주차장 등 해수욕장 편의시설 정비사업을 실시하여 쾌적하고 편안한 전남해수욕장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개장전 돈의 전문기관에 의뢰해서 실시한 수질조사에서 57개 해수욕장 모두 자가 판정을 받았습니다. 개당 중에도 2주에 한 번씩 수질 조사를 실시해서 깨끗한 수질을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밖에 전남해수욕장 홈페이지와 인터넷 포털 사이트, 수도권대학교 디지털 게시판, 서울-부산 지하철 역사 스크린도어 등에 도내 해수욕장을 집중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해수욕장법 시행에 따라서 안전관리 주체가 해경에서 시군으로 변경됨에 따라서 좀 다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그동안 시군별로 약 6억 5천여만 원의 예산을 확보를 했습니다. 시군에서는 이 예산으로 민간 안전요원 180여 명을 채용해서 배치함으로써 해수욕장 안전관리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음주불놀이는 사고와 직결되는 아주 위험한 행위입니다. 자제해 주시고 또한 어린이와 노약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또는 안전요원 가까운 곳에서 해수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금년부터는 해수욕장법 시행에 따라서 백사장 내 흡연 시 최대 5만 원, 쓰레기 부장 투기 시 최대 10만 원등 각종 위반 행위에 대한 과태료가 부과됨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해수욕장 만들기에 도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낙연 전라남도 지사가 강조하게 유니버시아드 대이를 계기로 지방 이교 활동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 지사는 7일 전남을 방문한 카자흐스탄 크줄 오르다주 대표단과 면담을 갖고 교역 등 상호 교류 등의 대화를 나눴습니다. 지난주에는 클레어펄리 주한 뉴질랜드 대사, 추거홍 주한 중국 대사와 간담회를 갖고 교역, 문화관광 교류 확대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전라남도의 제296회 제1차 정례회가 지난 7월 1일부터 15일까지 15일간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지난 7월 1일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전라남도 사회복지회관 설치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과 전라남도 청년발전 기본조례안 등 14건의 안건을 상임위원회별로 심사 처리할 예정입니다. 또한 오는 14일에는 전남복지재단 대표이사 청문회를 개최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 소관의 안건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교육위원회에서는 주요 안건처리와 함께 자료수집 등 다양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조례안과 2014 해계년도 전남도 교육비 특별회계 결산 승인의 건을 이백만 도민의 관점에서 심도 있게 심사하였고 전라남도 교육청 소관 주요 업무 보고를 통해 다양한 정책 대안을 제시하며 전남 교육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렸습니다. 전라남도 의 제296회 1차 정례회는 7일 조직 개편을 위한 제2차 본회의를 진행했고 15일 제3차 본회의에서 안건을 최종 의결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청년 일자리 안정망을 만드는 대책을 추진합니다. 또는 중소기업 취업자가 일찍 이탈하는 악순환을 막고 낮은 급여를 받는 청년 취업자의 생활임금을 보장하는 등의 시책을 세워 내년 예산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진도군, 저도와 여수, 거문도가 친환경 에너지 자립섬으로 탈바꿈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6일 저도와 거문도의 친환경 에너지 발전을 담당할 사업자로 LG, CNS를 선정하는 등 전국 다섯 개 친환경 에너지 자립섬의 사업자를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본격적인 피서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맑고 깨끗한 명품 피서지 전남에서 힐링과 초기의 시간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